찬송가 261장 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구원하셨도다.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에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주옵소서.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맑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이 눈보다도 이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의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이 눈보다도 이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죽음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눈보다도 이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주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 가운데 주 앞에 나와 찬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길이 되고 진리가 되고 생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복된 하루를 통하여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삶을 누리게 하시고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내게 능력 주신 이에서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다 하였사오니 어떠한 형편이든 어떠한 입장이든 어떠한 우리의 그 상황이든 잘 감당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기는 오늘 실기시험을 앞두고 있는 우리 재원에게 담대함을 주시고 실수하지 않고 모든 일들을 잘 연습한 대로 잘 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울러 간절히 바랍기는 또 우리 시험 준비한 우리 홍권사님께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치료 가운데 있는 이범용 권사님 치료 강선 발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 주의 복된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이뤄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비치가 훈련 가운데 있습니다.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동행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복된 아침 주심을 감사하며 또 신종 코로나 속히 종식되고 나라 민족이 주 안에서 복음 통일하며 경제가 부흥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서 19절 말씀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서 19절 말씀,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만약이라는 단어를 5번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라는 얘기. 만약에라는 얘기를 통해서 우리는 만일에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었다면 라고 하는 어떤 우리에게 부활의 신앙이 없었다면 우리가 어떻게 됐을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우리에게 부활 신앙이 얼마나 소중한지는 기독교의 기초는 바로 이 부활에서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은 이제 성탄절을 중시하는데 사실 그전에는 성탄절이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니었어요. 원래 교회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중심으로 부활을 통해서 생겨난 믿음이라고 신앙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3년을 예수님과 동고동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부활이 있기 전에, 그리고 그들의 부활의 신앙이 있기 전에 그들의 삶은 별로 다르지 않았어요. 어려운 일이 당하면 도망가고 문제가 당하면은 그냥 회피하기 일쑤였는데, 부활의 신앙을 그들이 갖게 되자 예수님이 하나님이요 또 하나님의 아들이요 지혜와 생명이라는 사실을 그들이 확실하게 진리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들이 그 복음을 위해서 순교할 수도 있었던, 그리고 그 복음을 위해서 자기 삶을 드릴 수 있었던 그 삶의 그 중요한 그 핵심이 뭐냐면 바로 부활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 신앙이 없다고 한다면은 정말 이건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앙꼬가 빠진 찐빵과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는 본문 말씀으로 만약이란 이 단어를 통해서 한번 우리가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당시 고린도 교인들 역시도 이 부활을 잘 믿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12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라고 했어요. 사실 이 부활이 없다라고 이들을 믿는 데는 사실 그들의 신앙관에서 그들이 갖고 있는 어떤 그런 그 종교관에서 비롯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철학이 뭐냐면 몸은 악하고 영은 영은 선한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부활이 이루어진다면 영만 부활하지 육의 부활에 대한 생각을 갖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육에 대해서는 죄를 저질러도 되고, 왠지 육이 행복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우리가 행복할 수 있다면, 또 때에 따라 우리가 절제돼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두 가지 학파가 그 당시에 그 고린도 교회의 중심 학파였다는 거죠. 뭐냐면 우리가 얘기하면 흔히 말하는 스토아 학파와 에쿠피니오스, 그러니까 그 쾌락주의 학파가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학파의 중심에 뭐가 가냐면 행복이라는 것, 행복 추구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행복 추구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 다음 그 부활이라는 말이 뭔 말이야? 육은 악한 것인데 몸이 영이 부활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들은 몸의 부활에 대해서 알지 못했고 그런 도리에 대해서 도대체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원리로 인해서 그것이 오랫동안 뿌리 깊게 있다 보니까 부활? 그게 가능해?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사실 오늘날 우리가 이번에 보니까 북한에서 열병식을 하더라고요. 화상으로 이렇게 보니까 그렇게 찍었겠지만, 그런 사람을 찍었겠지만은 보면은 김정은이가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라고 당연한 사실을, 그리고 자기가 어디에 집중했기 때문에 경제가 나빠졌다는 걸 당당하게 어쩌면 그 얘기하는데 아, 내가 잘못했다라고 얘기했더니 막 사람들이 보니까 막 눈물을 막 군인이고 뭐고 없이 눈물 흘리는 모습을 영상에서 봤어요. 야, 저게 저렇게 감격할 일인가? 아니, 저게 자기가 잘못해서 자기를 리더로 두었고 못난 리더자를 둬서 백성들이 저렇게 고생하고 저렇게 굶주려 죽어가는데 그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거 미안해서라도 아, 나도 정말 미안합니다라고 그거 한 것이 그렇게 그들에게는 감격이었는지 눈물을 막 흘리는 거. 그 눈물도 그냥 눈물이 아니에요. 그냥 아주 진한 눈물. 제가 봤을 때 그 눈물을 보면서 야, 저렇게도 사람이 조종될 수 있구나. 이거 완전히 조종이에요, 조종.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그런 환경의 어떤 세례를 받으면요, 거기서 벗어나지 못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위치에 바로 김정은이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 내가 잘못. 그러니까 막 감격하는 거야, 막. 거기 열병하는 군인서부터 해갖고 막 환호하는 사람들 다 모두가 눈물을 막 이렇게 진한 눈물을 막 흐르는 걸 보면서, 야, 저건 연극도 연극이 아니, 저건 연극이 아니다. 저건 진짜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이렇게 가짜도 잘 믿어요, 사람들이. 그런데 그들이 고린도 교인들은 그걸 잘 못 믿었다네요. 그리고 오늘도 부활에 대한 신앙에 대해서 이게 많이 교회 다니는 분들 중에 잘 못 믿는 분들이 있어요. 아, 영으로 부활하지 뭐, 이 썩을 육신이 뭐 다시 육신으로 부활한다? 아니에요. 우리가 부활할 때는 영과 육이 온전한 형태로 부활하는 거예요. 온전한 형태. 가장 하나님께서 그렸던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부활하는 것이지, 영이 부활하지 않고 육이 부활하지 않고 이런 것은 없어요. 온전한 형태의 부활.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만일, 그러면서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만일, 드디어 첫 번째 만일이에요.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럼 뭐 죽은 자의 부활은 필연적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모두 다 부활합니다. 한 사람은 뭐요? 심판의 부활을 하고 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을 합니다. 누구든 간에. 심판의 부활을 가진 사람은 결국 꺼지지 않는 지옥불로 떨어질 것이요, 영원한 생명의 부활을 가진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그 부활에 대해서 우리가 개념을 못 잡았을 뿐이지, 예수님을 통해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 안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우리가 우리의 모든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고 그분의 보혈이 아직도 우리 안에 유효한 것은 그분이 아직도 살아계시다는 사실에서 근거합니다. 그러니까 부활은 영원히 사는 거예요. 우리가 얘기했다 말하는 잠깐 살아갔다 죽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거예요. 또 보니까 14절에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신 못하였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요 그랬어요. 그렇죠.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지 못하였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이거 가짜예요. 그리고 우리가 믿는 것도 이것도 가짜예요. 마치 신같이 여기고 그들이 만일 보니까 요즘 그 TV 프로그램에서 뭐 이제 만나러 갑니다라고 하는 그런 그 북한에서 탈북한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듣고 있으면 그 당시에는 진짜로 알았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인 줄 알았대요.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새빨간 거짓말이더라. 그래서 너무 자기의 북에 두고 온 가족들을 염려하고 막 걱정하는 그들의 모습 보면서, 야, 이 사람이 일하는 것이 이렇게 환경에 좌지우지 될 수 있구나. 세뇌가 된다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우리는 교육 자체가 반기독교적이에요. 사실은 교육이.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교육의 무익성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사회에 전체적으로 흐르고 있는 것은 기독교적 분위기가 분명히 있어요, 우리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믿고 그걸 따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헛것이었다면 어떻게 오늘날 서방세계가, 오늘날 우리나라가 여기까지 이룰 수 있었겠어요? 믿음이, 그러니까 만일이라는 말 자체가 의미가 없는 거죠. 그 다음 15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된다 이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그 다음 또 있어요. 세 번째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시지 아니하셨으리라. 하나님께서 왜 그리스도를 다시 살렸겠어요? 죽은 자가 다시 살 수 있다, 부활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살리셨다는 거죠. 그러면서 네 번째 만일입니다. 만일 죽은 자가 16절에 다시 살아난 일이 없었으면 그리스도 다시 살아난 일이 없었을 터요. 17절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헛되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죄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죄가 있다는 건 뭐예요? 누구나 다 죽어서 심판의 부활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건 그거죠. 18절에 보니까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죽은 사람 있잖아요. 우리보다 먼저 죽은 사람, 믿음으로 죽은 사람도 망하였으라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와 그리스도 안에서 죽지 않은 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 죽었을 때 우리는 뭐라고? 잠잔다라는 표현을 여기서 쓰는 거예요. 우리는 자는 거예요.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향한 잠을 깨는 때가 올 거예요. 어떤 사람은 영원한 잠을 위한 그 잠을 깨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영원한 생명을 위한 잠을 깨는 사람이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끝으로 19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말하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우리가 이 땅만 바라보고 산다면 정말 불쌍하죠. 가끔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자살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사실 너무 속상하고 안타까운 일인데 그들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이 부활신앙이라고 생각해요. 부활신앙. 내가 죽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다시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뭐라고 하나님 앞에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
참 어려운 일이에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 어떠한 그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이 있겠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 안에 부활의 신앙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분명히 다시금 용기를 내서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내일 바로 지구의 멸망이 온다 할지라도 사과나무를 심는다고 고백했던 에라스무스처럼 우리도 뭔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이 다시금 해석된다는 거예요. 결코 영원한 망함이란 없어요. 우리는 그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걸어가는 순례자일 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만일이라는 이 단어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부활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활에 우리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도 주 안에서 부활할 걸 믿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 입성하는 그날 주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는 그 놀라운 그때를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가 주 안에서 이 세상을 이겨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능력 부어 주시옵소서. 지금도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하여 탄식하시며 기도하시는 중보하시는 주님이 있음에, 오늘 또 그 사실을 우리로 알게 하신 성령이 있음에, 그리고 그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아버지 하나님이 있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이 모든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하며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요, 찬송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623장 드리겠습니다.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주님 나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서 살리라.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나의 정성 다하여 주를 찬송하오니 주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 것입니다.